네, 안녕하세요. 마스크걸을 연출한 김용훈입니다. 사실 제가 시리즈를 하면서 이렇게 관객분들과 함께 이렇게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을 거라는 생각은 하지 못했어요. 근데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넷플릭스 관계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여기 훌륭한 저희 배우분들과 함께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네, 좋은 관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아름 역을 맡은 박정화입니다. 네, 아름이로 사는 동안 참 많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멋진 선배님들과 함께 연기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좋았고요. 저희 드라마 굉장히 굉장히 재미있게 나왔다는 소문을 제가 살짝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시는 분들께도 그 재미와 즐거움이 전해지기를 바라고요. 정말 재밌게 보셨다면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그리고 또 넷플릭스로 집에서 N차 시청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로미의 직장 동료 유삼순 역할 맡은 김가희라고 합니다. 지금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저도 지금 떨고 있습니다. 즐겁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미모 역을 맡은 신예서입니다. 우선 촬영하는 내내 정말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저는 지금 못 보지만 여러분들께서 정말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문숙입니다. 대구말의 집필을 쓰는 신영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훌륭한 우리 후배님들과 같이 또 훌륭한 감독님과 같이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누구보다도 기쁩니다. 열심히 봐주시고요. 그리고 SNS 뭐 이런 데 얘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모미 역 맡은 이한별입니다. 이렇게 피곤한 평일 저녁 시간에도 저희 작품 관심 가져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생소한 배우가 처음에 나오겠지만 계속 보시다 보면 이렇게 멋진 배우님들이 다 나오시니까 조금 인내심을 갖고 봐주시고, 그리고 보면서 또 모미의 감정에 빠져들어서 재밌게 보시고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빅모미 역을 맡은 나나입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 마스크걸을 관심을 갖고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기대하신 것만큼 그 이상으로 더 즐겁게 잘 나왔으니까 기대 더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마스크걸은 조금 스포할 만한 것들이 좀 있을 수도 있는데 스포는 조금 여러분들만 갖고 있는 걸로 <laughs> 좀 해주시고요. 재밌게 잘 보셨으면 주위 분들에게도 추천 많이 해주시고 저희 모든 배우들 그리고 저희 마스크걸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스크걸에서 걸을 담당하고 있는 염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마스크걸의 첫 관객이 돼주셔서 정말 영광스럽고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소문 많이 내주시고 내일 모레 18일 날 오픈인데 그때 우리가 넷플릭스 서버를 좀 폭발시켜 보아요. 많이 소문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스크걸에서 조용함 역할을 맡은 배우 안재홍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가 저희 마스크걸의 첫 공개 자리입니다. 저희가 작년 내내 정말 치열하게 촬영했던 작품이 이렇게 첫 공개를 한다니까 너무 좀 떨리는 마음인데요. 즐겁게 즐겨주시고 이틀 뒤인 18일에 정식으로 on air가 되면은 그때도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스크걸에서 모미 역을 맡은 고현정입니다. 오늘 이렇게 정말 많은 분이 마스크걸의 뭐라 그럴까요? 첫 장면? <laughs> 그걸 봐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재홍 씨 말대로 작년에 열심히 즐겁게 <laughs> 또 힘들게 치열하게 찍었습니다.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오늘 아마 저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18일 때 많은 시청 더 부탁드리고요. 입소문 좋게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인사 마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관람 되세요. 차렷 인사.
네, 저희가 받을게요. 저희가 받아드릴게요. 나오지 마세요. 누구요? 네, 저희가 받아드릴게요. 자, 배우들 계단 조심하시고요. 배우분들 먼저 이동하시겠습니다. 계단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시고요.